여러분, 자동차도 건강검진이 필요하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나와 내 가족의 안전과 생명이 걸려있는 만큼 자동차를 정기적으로 관리하고 점검하는 습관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오늘 허니투데이에서는 자동차 점검에 대한 모든 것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25년 경력의 베테랑 전문가가 알려주는 자동차 점검의 모든 것, 지금 바로 만나러 가시죠.
요즘 같은 추운 겨울철에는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써야 하는데요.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하는 시기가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그래서 오늘 허니투데이에서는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자동차 관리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립니다. 놓치면 후회한다고요? 지금 바로 따라오세요. 스마트한 차량 관리를 도와준다고 해서 찾아간 곳은 경기도 일산. 이곳이 바로 오늘의 그곳? 정비를 기다리는 차량으로 가득한 것을 보니 제대로 찾아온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여기 무슨 일로 오셨나요?
아, 네. 차가 키로수를 좀 많이 탔더니 소리도 좀 많이 나고 정기적으로 엔진 오일도 조금 교체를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겨울철이 되니까 저희 여자 같은 경우 차에 대해서 잘 몰라서 전반적으로 점검을 받으러 왔습니다.
아, 차량이요? 브레이크가 좀 밀려서 사장님한테 점검 받으러 왔어요.
네, 그럼 혹시 특별히 이곳을 찾으신 이유가 있으십니까?
아, 제가 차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여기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상세하게 설명을 잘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사후에도 이런 고치고 가고 나면은 이런 거 어떻게 잘 운행되는지도 또 전화도 주시고 그래서 저희 여자 운전자들한테는 최적이에요.
고객 관리 비결이 어떤 거에 있나요?
예, 저희 센터는 차계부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차계부요.
네네.
차량 관리 내역과 유지 비용을 체크하는 데 안성맞춤인 차계부.
이제 차계부를 발행을 해서 손님들도, 그러니까 저희들도 이제 컴퓨터에다가 이제 수리 내용을 저희들이 다 기록을 하고 있지만은 손님들도 그거를 이제 통장을 발급을 받음으로써 그거를 보고서 내가 무엇을 하는지, 내가 무엇을 고쳤는지를 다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음에 뭐를 해야 되는지 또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체계적인 이제 관리를 할 수 있어서 그게 이제 고객분들한테는 좋은 점이 있는 거죠.
차계부는 불필요한 지출과 차량 관리 시기를 점검해주는 스마트한 방법인 만큼 운전자에게는 필수겠죠?
사장님, 지금 하시고 있는 작업이 어떤 작업이세요?
예, 지금 브레이크 라이닝을 교환을 했는데, 뭐야 이거 브레이크 라이닝 또 다 닳았네?
그런데 지금 이 센서에 지금 불이 들어와서 지금 이게 센서를 지금 교환하는 작업. 근데 라이닝도 갈아야 되겠네 이거. 잠깐만.
차량 정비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차량 정비한 지 제가 한 만으로 한 25년 된 것 같습니다.
25년이나 오래 하셨네요.
예. 네.
그동안 약간 좀 뭐 힘드셨다거나 뭐 그런 거 좀 있으셨나요? 애로사항이라든가 좀 있으신가요?
뭐 애로사항보다도 계속 이 업을 하기 위해서는 계속 노력을 하고 공부를 해야 되니까 이제 그거하고 이제 고객들과의 이제 믿음과 뭐 이제 그런 거죠.
뭐 기술적으로도 좋으시고 손님 대하시는 거나 뭐 저희한테 해주시는 거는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정비 기술은 어떠십니까?
아, 사장님이요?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정비 기술이 좋으시죠. 제가 막 배울 점도 많고 많이 저한테 가르쳐 주시고 일단은 뭐 다른 거보다 다른 데보다도 많이 기술을 알고 계신 것 같아요.
25년 경력을 자랑하는 베테랑 사장님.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정직을 무기로 고객들에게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했다고 하니 당신을 장인으로 인정합니다.
사장님 일단은 제가 여기 몇 번 들렸을 때 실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업소에서 정비가 잘 안 되는 부분들 그런 것들을 이 사장님한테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럼 또 사장님이 알려주시고 하면 또 이렇게 처리가 되고 이러는 거 보니까 좀 실력은 좀 뛰어나신 것 같고 그 다음에 손은 좀 왕두꺼비 같이 두꺼운데 좀 정교하고 섬세하게 <laughs> 좀 잘 봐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들어오는 차량 한 대. 사장님이 반갑게 맞이하시는데요. 익숙하신 듯 손님 차량의 트렁크에서 휠체어를 꺼내어 몸이 불편하신 운전자의 하차를 도와주십니다. 이분은 무슨 일로 이곳에 오시게 된 걸까요?
저희는 그 일산사랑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라고 해서 그 비영리 이제 단체입니다. 단체인데 이제 사장님하고 저희가 협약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 장애인분들이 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다 이쪽 정비소 이용하게 되면 사장님이 거의 봉사하시는 마음으로 정말 부품값만 받고 공임이나 뭐 따로 마진 같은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저희들 정비를 다 진행해 주세요. 그래서 저희 회원분들이나 아니면 제 그 고양시에 이제 거주하시는 장애인분들이 이쪽 이제 많이 이용을 하고 있죠.
평소 나눔에 관심이 많은 사장님은 주변 지역 장애인 센터와 협약을 맺어 이곳의 장애인 분들과 차량의 수리를 부품값만 받고 하신다고 하니 정말 멋지십니다.
자, 어떤 소음이 많이 나세요?
사장님, 제가 이쪽 부분에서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조수석 쪽에
예,
드라이브 해놓으면은 소음이 좀 더 심하고 차가 조금 떨리는 것 같고요.
예.
그다음에 N자 중립이나 P자 해놓으면 조금 줄어들고.
아, 그거는 제가 볼 적에 아까 시동 걸었을 때 제가 아까 봤을 때 이게 크랭크 풀리라 그래갖고서 이 중심 축이 있는데 그 댐퍼 풀리라고 하는 게 그게 약간 좀 유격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역시 자동차에 관해서는 모르는 게 없는 베테랑 사장님. 이왕 말 나온 김에 차량 점검에 대한 모든 것을 한번 알아볼까요?
예, 말씀드릴게요. 예.
거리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자동차 점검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엔진 오일도 종류가 광유가 있고 합성유가 있는데, 이제 광유 같은 경우에는 엔진 오일 주기 시기를 조금 앞당겨 주셔야지 되고, 이제 합성유 같은 경우에는 엔진 오일 기간을 한 10,000킬로에서 15,000킬로까지 이제 저희들은 이제 교환 주기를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서 이제 뭐 이제 키로수마다 뭐 이제 한 3만이나 4만 킬로마다 이제 미션 오일을 점검을 해서 이제 미션 오일도 교환을 해야 되고, 브레이크 오일도 지금에 한 4만 킬로마다 한 번씩 교환을 해줘야지 되고, 이제 키로수마다 이렇게 점검 항목들이 다 있습니다.
겨울철 차량 점검 관리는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배터리죠. 이제 배터리의 수명이 대부분 보면 한 4년에서 한 5년 정도가 되는데, 한번 오셔가지고서 점검을 하실 때 배터리의 수명 그리고 배터리의 용량이 얼마큼 남아있는지 테스트를 해가지고서 만약에 50% 미만이다라고 하면은 겨울철에는 교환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타이어 공기압이 낮을 경우 제동 거리가 길어지고 미끄러운 눈길이나 빙판길에서 위험할 수 있으므로 타이어의 공기압을 10% 정도 더 주입하는 것이 좋고요. 부동액을 보충할 때는 반드시 지하수가 아닌 증류수나 수돗물로 보충해야 하며 워셔액은 어는 점이 낮은 겨울철 워셔액으로 교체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이게 아까 부당하게 당할 수 있는 수리비 청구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면은 병원에서 그 주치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동차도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자동차도 한 센터를 단골 고객을 하시면서 그 차를 그 센터에서 계속 관리를 하면서, 그러니까 내 차에 주치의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그러니까 그 센터의 사장님도 정직하게, 그리고 고객하고 지금 그 센터하고의 이제 이 신뢰가 있어야지 되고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생명과 직결되는 자동차 관리. 이제 25년 경력의 베테랑 장인과 함께 당신의 안전을 지키세요.
점점 깊어지는 겨울철 스마트한 자동차 관리로 나와 내 가족의 생명과 안전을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